아, 곰방울이 딸랑딸랑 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요코 가는 산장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아, 산사태도 일어나고 많은 부분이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도나시 타이라 산장 입구, 가미코지 입구에서 어, 묘진이케까지 오는 길을 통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가라고 지금 얘기는 하는데 뭐 그냥 그 길로 넘어왔는데 또 특별한 중간에 산사태가 심한 곳이 좀 있었어요. 아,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 산행객들이 별로 없습니다. 자, 요코 산장 가는 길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네, 물에 떠내려온 차입니다. 아, 아, 여기가 요코 산장입니다. 아, 여기 산장을 기준으로 해서 가미코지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십일 킬로미터, 여기서 야리가다케까지 가는데 십일 킬로미터, 딱 중간. 어, 여기 표지판도 좀 새롭게 만들었네요. 가라사와라 쪽은 그 다리를 넘어가고요. 예, 야리가다케는 우측으로 지금 올라갑니다. 산고지는 좌측으로 쭉 내려가면 되고요. 야리가다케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캠프사이트인데 요코 산장에서는 대인이 일 박에 이천 엔, 소학생은 천 엔입니다. 아, 야리사 롯지 가는 방향에 아, 물이 얼마나 많이 그 쏟아졌으면 지금 가는 길이 다 파헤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임시도로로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군데가 여러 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 아, 야리사와 롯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시간은 열한 시 한 이십 분 정도 도착했습니다. 물이 불어가지고 길이 많이 유실돼 가지고 오는데 조금, 음, 위험은 좀 했지만 그래도, 어, 어, 보수를 해놔서 좀 어렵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어, 이제 오 점 구 킬로미터지만 말이 오 점 구 킬로미터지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점심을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걸어온 길을 내려다 보면 보이진 않지만 너무 환상적입니다. 아, 이 모습을 보려고, 어, 많은 산우님들은 높은 곳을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또 목표가 있고, 또 목표가 있으면 뭐 도전이, 도전할 수 있는 거겠죠. 어, 정말 좋습니다. 아, 아, 아직도 야리가다케는 보여주질 않습니다. 아, 아, 한 이천삼백 조금 넘게 올라왔는데 엄청 힘드네요. 예, 여기서부터는 하여간 천천히 가야 됩니다. 아, 아, 여기가 야리가다케하고 텐구라의 분기점입니다. 저쪽에 계신 분들은 텐구라 쪽으로 좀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야리로 가는 분들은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오늘도 구름에 걸려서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 아, 고도계상으로는 해발 이천사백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이천사백십 미터 정도 되는데 아침부터 일곱 시부터 지금까지 걸어왔더니 다리가 뜨끈뜨끈하네요. 그래서 큰 바위에서 예, 예, 쉬고 있습니다. 아, 엄청 아, 아, 시원합니다. 운무가 껴가지고 비 올 것 같기도 하고 걱정이 태산입니다. 자, 저 위에 그 이정표가 있는데 거기가 야리가다케랑 세시오 휘대 산장 중간입니다. 그리고 아직 눈이 녹질 않아서 대나무로 이렇게 꼽아놨는데, 예, 눈이 아직 전체적으로 녹지 않아서 좀 위험합니다. 아까 올라오는 길에도 어, 로드에 트레바스 스틱을 꼽았는데 퍽 들어가더라고요. 약간 조심해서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정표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어, 야리가다케가 지금 키로수로 일 점 이오 킬로미터, 그리고 어, 이쪽으로 우측으로 세시오 휘대 산장길인데, 예, 여기서 뭐 가깝습니다. 아, 여기서는 지금 눈이 쌓여서 길을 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예, 어, 엄청 여기도 지금 암반 쪽에 계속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부터는, 어, 눈이 녹질 않아서 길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눈길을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대나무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직선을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칠월 중순인데도 눈이 아직도 다 녹질 않아서 이렇게 정상에 올라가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지금 아까 그 한 그 분기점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그러는데, 실제 여기서 올라가면은 한 사백 정도면은 충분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직도 정상이 한 천 미터 남아 있습니다. 아, 지그재그로 올라가니까 직선 거리는 뭐 한, 한 삼백 미터 정도 될까요? 하는데, 여기서 지금 길에 써 있는 거는 천을 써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운무가 서서히 걷혀가지고 지금 산이 보이는데, 아, 장관이 따로 없습니다. 아, 저기 지금 뾰족뾰족 나온 데 있죠? 야리가다케는 지금 보여주질 않습니다. 지금. 자, 조금 더 힘을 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잠시 하늘이 이, 열려 있네요. 저 맨 끝에, 어, 우측에 지금 야리가다케는 구름에 쌓여 있지만 야리가다케 산장이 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세시오 후대 산장입니다. 아, 나름 이제 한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일 킬로미터가 엄청 힘드네요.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가 저 우측에 있는 게 세시오 휘대 산장이고요. 어, 지금 가운데 올라가는 부분이 지금 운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저희가 야리가다케 산장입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세시오 휘대 산장입니다.
아, 하늘이 잠깐 열어주네요. 자, 아, 야리가다케는 운무에 가셔서 보여주지 않습니다. 자, 요 가운데 지그재그 길이 있죠. 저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오륙백 미터 지그재그 길로 올라가면 정상 야리가다케입니다. 야리가다케 산장에서 오늘 여기서 텐트 사이트에서 일 박하고 날씨가 좋으면 오늘 정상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은. 그래서 오늘 찍어야 됩니다. 왜? 비가 안 오기 때문에. <laughs> 근데 이제 운무에 가렸을 때 살짝 열어줄 때 올라가 있다가 한번 찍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힘들게 올라온 만큼 아, 전망이 좋습니다. 저 아래 올라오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얼마 안 남겨놓고는 고산이라 숨도 조금 음, 벅차고요. 자, 바로 위에 에, 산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열려 있네요. 야리가다케. 하늘이 열렸습니다. 아, 환상적입니다. 지금 야리가다케 한 삼백 미터 남았는데 아, 쉽지 않네요. 최종 힘을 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저기가 야리가다케입니다. 아, 야리가다케 산장이 보이고요. 여기 야리가다케 정상이 보이는데 어, 하늘이 열려 있습니다. 한 백오십 미터 남아 있는데 쉽지 않네요. 그림이 이, 환상입니다. 우리가 올라온 길입니다. 아, 살다 보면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아, 대학생활, 아, 육십오 세 정년 퇴임을 앞두고 어, 뭔가 목표를 설정해서 도전을 좀 해보려고 온 곳이 야리가다케입니다. 아, 나이가 들고 그동안 코로나로 산행을 좀 뜸하게 했더니만 너무 힘드네요. 야리가다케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아, 힘든 여정이었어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운무가 환상적입니다. 환상이네. 아, 야리가다케의 삼천백팔십 미터 정상입니다. 아, 환상적입니다.